How could mere men bring down such a beast? <laughs> <laughs> uh... Those bears are making Miss Tempus so angry. I hope you can do something about them. Uh... w h l t e r e you doing that, Paul? My father is living m w n stead. Would you care to hear me play my lute? I'm not going to hear something. It... Why, thank Why, thank you. Why, thank you. Still interested? Thank you, my lord. Oh, what a boring conversation. j a s h i 이보쇼 주인장 무덤에 대해 무덤이 뭐야? 엥? 무덤이 있어? 내가 조사를 해보겠소. Yeah, 이 e a h r right. i g <laughs> Ah, <laughs> uh, Windelius, I warned him. We never saw him again. We never saw him again. If you pass through again, stop. Painful, painful, painful troll. Ah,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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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덤을 조사해 보자. 아. I'm sure the I was the only one r i e d about this phase being haunted. Lately I've been a I've been, 그 losing s l e e p <laughs> 쥬에 è v 아아. 개빡치네 에하아 Too painful to cry. should we investigate? Oh, what is this? Oh, painful wolf. Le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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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인류 이전의 시대. 멋있갱이, 멋있갱이. 그런가요? 뭐 그런 거 있잖아. 그 뭐야. 오, 뭐야, 이거. 어떻게든 더 이상의 희생자가 나오지 않으려고 안게 하는 그런 거? 아, 내가 저 맞은편으로 가야 되는 거지? 으아! 음. 개 같은 거. 뭐야, 이거 한번할 때마다 이래? 됐다. 어 뭐야? 오오 오! 깜짝이야 간다 아 아우 열렸다 <laughs> 그렇티 오잉 어 무슨 함정이 이렇게 많아? 베기 카드. 오, 야. 오, 간다! 너의 머가리는 안전하냐? 너의 머가리를 내놔라! 윌델리우스의 일기. 템플을 차렸다. 연구에 따르면 묘실은 분명히 이곳에 있다. 발톱을 찾아야 한다. 윌헴이 무덤에 들여오려고 했다. 쫓아낼 수 있었다. 아, 얘가 귀신인 척 하는 거구나. 아하, 아하. 근데, 발톱은 못 찾고 있고, 나는, 나는 누구지? 아무것도 기억할 수 없다. 일기를 보아야 한다. 그들은 내 보물을 가져가지 못할 것이다. 나는 이 고대 모험의 수요자다. 뭐뭐뭐배식키니뭐식키니 발톱을 못 찾은 건가? 결국? 야 발톱 내놔. 저거 열어야 되는데? 여기 왠지 수상한데, 이 벽이 oh, sorry. 아, sorry. Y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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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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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막 뭔가 나와 막 띠용 에 재밌었다 흠 쪽에는 발톱이 있어야되는거지 사파이어 발톱이 필요합니다 약학대학? 너무 빡센데? 막책 다읽고 막, 막 그래야되는거아니에요? 막 개빡세게? 약학대학 스카이 r 메디컬스쿨 <laughs> 어디로 가야 돼? 백혈리디야. 꽉! 여기 없지. 스카이린 메디컬 스쿨 재밌겠다. 어, 뭐지? 어, 됐다. 열렸다. 나, 미드 닥터하우스 되게 재밌게 봤는데. 그레그리 하우스. <laughs> 오, 닥터하우스 좋아하시는구나. 아, 하우스 아시는구나. 리스이 너무 불쌍했어. 맨날 당하고 살았어. 흐 <laughs> 불쌍해. 아! 이거 찾았는디? 깔깔 멍청이? 어! 발톱 추가됐다. 가자. 비켜. 어, 나 시즌 한 3까지밖에 안본 듯. <laughs> 아, 화염순결 한번 써보자. 이거 써보고 싶다. 저는 닥터하우스랑 닥터 후는 최근 것까지 뉴 시즌 다 보고, 또뭐 있지? 뭐 봤지 내가? 꽤 많이 본것 같은데 생각이 안 나네. 그랬었죠. 뭐야, 어디였지, 길이? 여기였나? 어, 여기다. 닥터오? 검색하니까 나오던디. 자랑할 건 아니지만 나오던데. 죄송합니다. 그래서는 안 됐는데. 근데 어딨냐? 사파이어 드래곤, 어 벌레 올빼미, 곰, 곰이야 뭐야? 안돼! 신고 당해버렸. p b i 에게 저작권법 위반으로 걸려버렸. 하아! 아 미친. 진성 후비안이 나타났다. 진성 후비안. 훼손된 책. 물품. 에, 못생겼다. <laughs> 지금까지 헛소리 했다고 생각하나? 아, <laughs> 그걸 계산해내다니. 갓가시다. 오, 뭐야, 이거? 함정인가? 공명의 함정인가? 그렇지? 어, 뭐야? 미안 얘들아. 오 <놀라> 어, 영혼 잡았어. 시체에도 영혼이 있나? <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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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약하잖아 화염 술 순... 화염 술결 너무 약 약한데. 그 소닉 땅해 버렸. 내 안에 있는 회로가 모두 불타 버렸. 아, 말살하는 것 밖에 생각을 못해 버렸. 아아아, 마법책, 히스트 스킨, 체력의 재생 속도 10배 예지. 불꽃 나무 피부 총 방어력 증가 찾네 닥터가 주신 소닉의 맛 잊지 않겠습니다 뭐지 아와 걸걸. <laughs> 여긴 어디야? 뭐야, 이거? 쟤들은 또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내려가? 그냥 뛰어 내려가야 되나? 아, 여기 내려가는 게 있구나. 아이고. 요즘 P2P 사이트는 초심을 잃었어? 초심이란 게 있었나? <laughs> 정직한 가격. 머가리! 머가리! 그런 거, 스팀처럼 이렇게 해주면 좋겠어, 드라마도. 뭐야. 딱내 라이브러리에 뭐 있는지 다, <웃음> <웃음> 다 나오고 막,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 훗! 통과! 얘 일어날 것 같은데? 늘들었네 이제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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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 바보들, 아이 뭐야? 아이 바보들 배트맨 이후의 마로니깽이래. 오, 아, 열심히 해 얘들아. 아이 잘한다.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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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됐다. 여기 왜 이렇게 길어? 엄청 기네? 아니, 길다기보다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 건지 전혀 모르겠어. 내가 길치라 그런가? 그럴 수도 있지. 얘들아, 비켜봐. 얘들아, 비켜봐. 여긴 어디야? 이건 또 뭐야? 뭔데? 어쩌라는 건데? 뭐야? 어, 뭐야? 어, 얘좀 싸우는데? 펑켄 죽어라! 아! 냠냠 아, 이게 다 있구나. 이게 어, 열려야. 얘는 고래, 맨 오른쪽은 고래, 나머지는 오, 뭐야? 아, 이걸 외워야 되는 거구나. 뱀, 고래, 양쪽 끝에 고래, 고래, 새, 뱀, 고래, 오케이. 고래, 그래. 세뱀 고래. 그래. 오케이. 가족 오락관. <웃음> <웃음> 오, 잠깐만! 오, 야. 비켜, 비켜. 비켜! 꼈어, 임마! 아. 이 자식!

뭐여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제들은또 뭐야 아이 녀석 잔망스러운 녀석 저리가 아 어둡다 어... 불키고 매직 없어서 소환 못 하고 아프고 꺼지고 꺼지고 아 어... 늑대 소환. 소환 가라 댕댕아 물어 물어 댕댕아 뭐야 댕댕이 죽었어 댕댕아 그러게요 우리나라도 있었으면 좋을 텐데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런 거 만들면 분명히 연애 연애, 연애 라인 너무 집어넣으려고 그럴 것 같아 원하지 않아 그런 거 닥터우 송중기 <laughs> 야 나와 너밖에 안 남은 것 같아 아니네 컴페니언이랑 무조건 연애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잘하냐고 막 컴페니언으로 막그 뭐야 아이돌 나와서 막 연기돌 한다고 나와가지고 막 나오고 막 사랑의 힘으로 극복하고 막 닥터가 시간을 거슬러 너만은 시간 타임라인이 빵꾸나도 넌 구해야겠어 라고 말하고 막뭐 근데 또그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 되지 뭐뭐 <laughs> 뭐 어떡하겠어 좋다는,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보는 거지, 뭐. 하아! 아! 아! 제2 외국어! 외국어를, 힘의 단어, 평화. 뭐야, 이게? 아, 뭐야. 야생 동물을 온순하게 만들어 도망가지 않게 합니다가 뭐야. 내가 이거 먹으려고 지금 이 고생을 한겨? 아이씨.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되자고 내가 도박해난 건줄 아는가? 어? 애니멀 커뮤니케이터가 아니라고요, 내가 원하는 게. 여긴 어디야? 아악. 어, 뭐야? 거봐, 여기 수상하다 그랬지. 길을 출알았다 어디로 나가야 되냐? 근데 이제 쏴리의 길 하면 된다.

뭐 올릴까? 지구력. 으아! 양손 무기. 예스. 어, 왜? 영국 발음에 흑인 괜찮지 않아요? 되게? 매력적이잖아. 그, 그, 유튜브에 그거 있던데? 자기 흑인 코미디언인데 자기가 막 영국인인 거예요. 그래서, 그, 스탠딩업 코미디 하러 갔는데, <laughs> 자기가 영국 발음으로 얘기하니까, 야, 너 흑인 맞냐? 막 그랬다고, 미국 관객들이. 그래서 되게, 아니, 슈바, 내가 어떡하라고. 아, <laughs> 그거 되게 웃기지 않아요?